So graphic concrete is a technology which allows to create all kind of images or patterns to surface of concrete. And the concrete could be the concrete panel or concrete element, whatever. But we can create very unique surfaces for concrete.
그런데 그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사용했던 건물 외장재로서의 어떤 개성이라고 그럴까? 창의성이라고 그럴까? 이런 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그래픽 콘크리트는 자, 고객이 원하는 패턴, 그래픽, 이미지 이런 거를 고객이 원하는 거를 얼마든지 시연이 콘크리트 벽에 이게 왜 실현이 가능한 그러한 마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일한 콘크리트지만 다양한 디자인이 표현이 돼서 건축을 설계하시는 분이나 건축주나 건축에 관련되신 분들이 그동안 마음속에 꿈꾸고 생각해 오셨던 그런 이상적인 디자인, 창의적인 디자인, 그런 것들을 골라서 건축에, 건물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